자위행위를 해서 부부관계가 나빠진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페이로니씨병, 이 백막이 터져갖고 음경골절돼서 얘가 이렇게 휘는 병이에요. 굉장히 아프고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거잖아요. 안녕하세요, 다송이 여러분. 배정원TV의 배정원입니다. 오늘은 자위행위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사실 요즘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부부간의 섹스가 많이 없어지고 있고, 혹은 또 파트너가 없거나 파트너가 응하지 않는 그런 경우에 자위행위를 좀 많이 하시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젊은 사람도 많이 하고 나이 든 사람도 많이 하고 나이가 더 많이 들면 더 많이 하게 되는 게 자위행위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리가 청소년기부터 해왔기 때문에 익숙한 방식으로 우리가 오르가즘을 성취하는 데는 자위행위만한 게 없죠. 어떻게 보면 자위행위는 나 혼자 하는 섹스, 내가 나를 대상으로 하는 섹스이기 때문에 훨씬 더 왜 나를 더 잘 알고 나의 쾌감을 더 잘 알고 그러는 거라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자위행위는 어쨌든 그런 건강상의 이점이라면 좀 내가 스스로 혼자서 독립적으로 내 쾌감, 내 성적 긴장을 해소하고 그리고 쾌감을 얻고 그리고 좀 쉴 수 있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자위행위가 이제 어쨌든 혼자 하는 행위고 그렇기 때문에 또 안전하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그래서 어떤 안전함이 있냐면 임신될 가능성 없죠. 어쨌든 내가 나한테 하는 거니까. 그리고 성병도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과 하는 섹스보다 더 안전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또 그렇지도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 이 자위가 좀 더 안전하지 않느냐 하면, 이 자위행위 하다 보면 자극이라는 건 점점 강해져야 자극이 되기 때문에 자꾸 좀 더 과격한 방법으로, 자극적인 방법으로 하게 된다는 거죠. 어디 뾰족한 곳이나 모서리 같은 데다 이렇게 비빈다든지 좁은 데다 집어넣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자극을 높이려고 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또 빈도수도 좀 조절하기가 어려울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포르노 같은 걸 보면서 자극의 역치를 자꾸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위행위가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자위행위가 강박이 되면 위험해지는 거죠. 어떤 사람은 이제 내가 너무 자위를 많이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걱정을 해요. 일주일에 2번이냐 하루에 6번이냐 하고는 굉장히 다른 얘기라는 거예요. 자위의 횟수라는 건 내가 일상에서 피곤하지 않을 정도로, 일상생활에 막 영향을 줄 정도로 피곤하게 여러 번 한다든지 아니면 지나치게 자극적인 방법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걱정을 하셔야 되죠. 정액의 양에 있어서는 사실 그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자들은 정액을 계속 만들어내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립선 수술을 하신 게 아니라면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렇지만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로 많이 하시면 좀 이거는 걱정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위횟수는 어느 정도 하는 게 적당할까?
한 일주일에 섹스 한 번, 자위 한 번, 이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자의 정자 혹은 정액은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좀 방출을 해주면 또 새로운 정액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채워진다고 하니까 훨씬 좀 기력이 이렇게 좀 살아나는 느낌이 들 거거든요. 자, 그러면 자위행위를 해서 부부관계가 나빠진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종종 그런 상담을 받을 때가 있어요. 우리 남편이 나랑은 안 하는데 서재방이나 이렇게 혼자 들어가서 컴퓨터를 보면서 혼자 자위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내가 굉장히 무시당하는 것 같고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화가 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그런데 남편이 그렇게 몰래 자기가 욕구를 해소한다고 해도 나하고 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우리가 늘 집밥을 먹지만 어떤 때는 햄버거도 먹고 싶고 어떤 때는 떡볶이도 먹고 싶은 것 같은 그런 마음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청소년기부터 계속 자위행위를 하기 때문에 익숙해진 방식으로 그냥 이렇게 왜 뭔가 준비하고 싶지 않고 그냥 빨리 뭔가 쾌감을 느끼고 그냥 좀 쉬고 싶은 그런 기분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아무 문제 없는데, 부인하고는 전혀 안 하면서 왜 계속 포르노를 보고 자기 혼자서 자위행위를 하면 당연히 그 파트너는 성적인 욕구도 해소도 안 되고, 그리고 상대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래서 자꾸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부부관계에 빨간불이 켜졌다라고 봐야 됩니다. 외국에서는 부부관계를 돕기 위해서 자위를 사용하기도 해요. 실제로 성치료사들도 그렇게 해보라고 권유도 하거든요. 서로의 자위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든지 뭐 자위하는 걸 도와준다든지 이러면서 이것이 부부관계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 서로의 어떤 성적인 자극도 굉장히 좋아지고 부부관계도 좋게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강박적인 자위행위는 어떤 게 있을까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충동을 내가 제어를 못해서 자위하는 경우, 너무 성욕이 자꾸 올라오거나 자위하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짜릿한 오르가즘 사정을 하는 것까지의 그 쾌감을 얻기 위해서 그 충동을 제어를 못해서 계속 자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일상생활에 그 자위행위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리고 죄책감을 느낄 때 자위하면서 계속 죄책감을 느끼고 그게 이제 강박이 됩니다. 그러면 죄책감이 항상 강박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는 중독 혹은 병적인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강박적인 자위 환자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위행위를 하지 않으면 금단증후군 같이 불안해지고 막 두통도 생기고 막 잠도 안 오고 식욕에 감퇴가 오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먹는 섭위장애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강박적인 자위행위는 우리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아무래도 섹스보다 혼자 자위행위하는 걸 좀 선호하게 되겠죠. 정말 only 사정입니다. 오르가즘만 추구하는 그런 거고, 상대를 만족시키기보다는 그냥 나 혼자 만족하는 게 편하니까 점점 더 안 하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커플 관계에 굉장히 나쁜 영향을 미칠 거고, 그리고 사회적인 모임에 안 나가면서 스스로 고립시킨다는 거예요. 사회활동을 할 시간에 자기는 혼자서 자위를 한다든지, 거기서 이제 더 나가면 직장이나 학교에서 몰래 숨어서 자위행위 하기도 하고, 여기서 이제 더 나가면 남들이 지나가는 거리에서 차 속에서 한다든지 바깥에서 한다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이제 과다한 자극을 주기 위해서 잘못된 방식으로 하다가 페이로니시병, 이 백막이 터져갖고 음경골절돼서 얘가 이렇게 휘는 병이에요. 굉장히 아프고 수술로 고칠 수 있지만 수술로 고쳐도 자꾸 재발되기 때문에 성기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위행위를 하면 늘 이렇게 좀 흥분 상태에 있잖아요. 지속적으로 좀 피곤해요. 늘 좀 피곤하고 늘 이렇게 떠 있는 분위기고, 그런데다가 에너지는 떨어지는 거죠. 에너지가 많이 떨어지죠. 아무래도 사정을 계속하고, 그리고 어쨌든 자기가 자기를 흥분시켜야 되니까 핸드플레이를 좀 과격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일상생활에 이렇게 피로감이 생기면 당연히 의욕도 떨어지겠죠. 이것이 심지어 직장에서도 해고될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 당연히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가족하고 친구하고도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내가 강박적인 자위인가 아닌가를 알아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며칠간 자위행위를 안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이 어떤지, 내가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잠도 안 오고 못해서 막 이렇게 안달이 나는 기분인지 아닌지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사람하고의 성욕을 별로 안 느끼는지, 그러니까 뭔가 성욕을 느끼면 조건반사식으로 자위를 풀고 싶고, 그리고 사람하고 뭐 하고 싶지가 않은 그런 경우겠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그런 긴장이 있을 때 숨어서 자위를 해서라도 풀고야 마는지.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충동에 대한 어떤 자극에 대한 자제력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셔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좀 훈련된 전문가가 인지행동치료도 해야 되고요. 성치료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더 심하면 약물치료로 도움을 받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위행위는 어쨌든 좋은 점이 많은 성긴장 해소 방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남자들의 조루일 때 자위행위를 하면서 조루를 치료하기도 해요. 그래서 핸드플레이를 해서 자극이 점점 점점 높아지잖아요. 근데 이제 자극이 10까지 가면 사정하는 거예요. 사정하면 남자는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기 전에 한 6, 7 정도에서 자극을 멈추는 거예요. 그럼 자극을 멈추면 이게 긴장이 이렇게 쾌감이 쭉 떨어지겠죠? 그럼 다시 또 핸드 플레이를 해서 올려요. 이거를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면 좀 조절하는 능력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조루를 치료하는 거죠. 그거를 파트너가 해주면 더 좋죠. 이게 그 조루를 치료하는 굉장히 좋은 행동치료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고수가 되면 뭐 6, 7이 아니라 8, 9에서 스탑, 조금 쉬었다가 또 하고, 그러면 이거는 섹스의 시간을 좀 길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여자들에게는 자위행위가 오르가즘 각성 치료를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못 느끼는 여자, 나는 삽입으로 쾌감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여자들에게 자위행위를 연습시켜요. 그러면 이 음핵 오르가즘은 뭐 99% 느끼죠. 그렇기 때문에 음핵 오르가즘 느낀 다음에 삽입을 하면 뭐 3초만 삽입을 해도 오르가즘 느낀다라는 말도 있어요. 이제 그렇기도 하고, 여자 스스로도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오르가즘을 느끼는구나를 알면 그 남자한테 요구할 수도 있지만 몸의 위치를 이렇게 바꿔서 오르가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불감증 치료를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 이 남자들하고 섹스를 했을 때 사실 이 남자들이 여자들의 오르가즘을 잘 못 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아내가 왜 남편이 하고 나서 씻으러 갔을 때 자기 혼자 자위행위를 해서 그 약간 미진한 부분을 푸는 경우도 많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꼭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남편하고 그 어떤 자신이 원하는 그런 쾌감을 얻어낼 수 있으면 더 좋겠죠. 자위는 자위대로 하고. 그래서 자위행위는 나의 성적 긴장을 해소하는 아주 좋은 방법으로, 그리고 어떤 성적 문제, 조루라든지 좀 미진할 때 이럴 때를 채우는 방법으로, 그리고 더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으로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위행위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나이 들어서는 오히려 자위행위를 좀 잘한 것이 나의 어떤 성적 복지를 높이는 방법이기도 하니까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사춘기 청소년들을 위한 만화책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권으로 나왔어요. 몸, 마음, 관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걸 보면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좀 되게 재밌어 하면서 배우더라고요. 그리고 또 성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기가 굉장히 좋은 뭐 이성교제라든지 몸의 변화라든지 초등학교 한 3, 4학년부터는 읽을 수 있는 책이니까 많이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